윤석열 정권 결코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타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 저는 민주당한테 맡겨놔서 절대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한테 벌써 몇 년 맡겨놨으니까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민주노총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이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민주노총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윤석열 타도시키는 거 민주노총이 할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제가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 때 사회주의를 향한 전진이라는 깃발을 누군가 들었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몇 차례나 영상을 통해 사진으로서 보여드렸었죠. 왜냐하면 이 깃발은 여야 정치를 떠나 국가의 체제를 아예 바꿔버리겠다라는 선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두가 알아야 했었으니까요. 또한 저 깃발도 깃발이지만 깃발 아래 모여있는 수많은 국민들이 저 깃발을 보고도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그냥 지나치고 있다라는 점 역시 여러분이 주의 깊게 봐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제보가 왔어요. 그 깃발의 주인으로 보이는 채널을 찾았다고. 그 깃발의 멘트와 똑같은 그런 프로필을 박은 유튜브 채널이 여기 있다고. 그래서 들어가 봤습니다. 네, 정말 있더라고요. 그 사회주의를 향한 전진이라 써져 있던 깃발 그 모양 그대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팔 일 전 업로드된 영상이 가장 최근 영상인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집회 때 찍었던 영상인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은 영상들이 있어서 제가 일일이 다 소개를 해드리지는 못하지만 오 년 전 처음 노동자를 위한 영상을 업로드하면서 채널을 시작한 듯 보여요. 사회주의를 지향하는 사람들을 모아서 세미나를 주기적으로 진행하는 듯 보여지고요. 우리나라를 바꿀 세력은 민노총밖에 없다라고 주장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또한 팔레스타인까지 옹호하는 영상들을 아주 다수 업로드를 해놓은 것 같은데요. 소름입니다. 이런 생각과 이념을 가진 자가 우리 곁을 그냥 지나치고 있었다니. 이 채널의 직접적인 주인인지 아닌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본인을 사회주의를 향한 전진 땡땡땡이라고 소개를 하는 것으로 보아 이 채널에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임이 이 사람은 분명해 보입니다. 구독자가 칠백구십 명이 된다는 것도 진짜 놀랍네요. 사회주의, 자본주의 체제 전복을 꿈꾸는 자를 추앙한 구독자들이 팔백 명가량 된다는 게 진짜 너무 놀랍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을 해요. 음성 녹취로만 제가 조금 들려드릴 텐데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윤석열 정권 결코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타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 저는 민주당한테 맡겨놔서 절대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한테 벌써 몇 년 맡겨놨으니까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민주노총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개 미디어 활동가에 불과하고요. 제가 사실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습니다. 한 사람의 시민으로서 제가 윤석열 퇴진 외치고 외치겠지만 할 수 있는 건 많지 않습니다. 민주노총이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민주노총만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윤석열 타도시키는 거 민주노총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꼭 민주노총 동지들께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 아까 양수, 양경수 동지 입장문 봤습니다. 무기한 총파업 선언했습니다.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그 무기한 총파업 꼭 모든 현장에서 함께 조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사회주의향한 전진이라는 정치단체에 소속돼 있습니다. 사회주의향한 전진의 동지들도 모든 현장에서 총파업을 조직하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함께 조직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진짜 총파업을 조직해서 민주노총의 힘으로 퇴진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그 이후에 열릴 세상에서도 권성동지가 말씀하셨듯이 다른 어떤 이상한 놈 나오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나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기가 막히시죠? 민노총에게 모든 것을 맡겨야 그 이후 열릴 세상, 제대로 된 세상이 될 수 있다라 말을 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소름이 돋았어요. 미쳤구나 이 사람은 이란 생각이 저절로 들더라고요. 사회주의를 향한 전진이라는 단체에 소속되어 있다라 소개를 하는 거 보니까 얘 위에 누군가 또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이 조직은 민노총을 직접적으로 지지하며 응원합니다. 그리고 민노총이 대한민국을 지배하길 바라고 있어요. 민노총 간부가 간첩죄로 빵에 가고 있는 마당에 민노총을 직접적으로 지지하며 민주당도 필요 없다, 민노총만이 할 수 있다, 저렇게 얘기까지 하는 걸 보면 이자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거부하고 진정한 사회주의로의 탈바꿈, 즉 북한이 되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요주의 인물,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라 이 정도인 것 뿐이지 이거 정말 위험한 사상을 가진 인물입니다. 이런 애들이 커서 민노총의 양경수 같은 사람이 되는 건데, 야, 진짜 위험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아무리 자유를 지향하는 자유민주주의 국가라지만 체제 전복마저 꿈꾸는 이런 자를 지켜만 봐야 한다는 게 정말, 야, 이런 채널을 꾸리는 것도 자유 중 하나라고 봐야 되는 겁니까? 우리나라가 아무리 자유민주주의 국가라지만 이념의 자유에 이걸 포함시켜도 되는 겁니까? 이런 선동질까지도? 대체 이 깃발을 들었던 놈이 누굴까? 어떤 놈일까 싶었는데 이 단체였습니다. 구독자의 제보가 아니었으면 저도 몰랐을 정보였어요. 아마 지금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모르고 계실 텐데, 이런 자들이 민주당을 지지하고 이런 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길 원하며 그것을 넘어 체제 전복까지 꿈꾼다라는 거, 그리고 이런 자들이 민주당과 결을 같이 한다라는 거, 이걸 꼭 여러분 주위의 많은 분들에게 전파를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꼭 좀 공유해 주십시오. 저런 내용을 담은 영상이 버젓이 유튜브에 올라온다라는 것조차 믿기지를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모두 같은 맥락에서 움직입니다. 제가 아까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재명과 민주당이 대한민국 모든 국무위원을 탄핵시키고 대통령마저 탄핵시키고자 하는 거, 김어준이 오늘 국회에 나와서 허무맹랑한 음모론을 퍼뜨리며 대통령 탄핵을 외치는 거, 민노총 간부들이 간첩 혐의로 잡혀 들어가는 거, 최종적으로 북한이 이런 민주당과 민노총의 편을 들고 응원하는 거, 이 모든 건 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무언가를 세울 목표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제가 오늘 소개한 예도 걔들 중 하나일 뿐이고요. 진짜 위험한 상황입니다. 위기의식을 부디 느끼시고 해당 영상 많은 공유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영상 공유는 세상을 밝히는 힘이 되니까 꼭 공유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봅시다.